진천공장에서 학생 하나가 그 실습 나갔다가 투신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거 기억나시죠?
예.
기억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음, 걱정이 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 학생 뭐 씨제이에 취직했다고 처음에 되게 기뻐했겠죠. 대기업에 어쨌든 실습생이긴 하지만 여기서 잘하면 내가 씨제이에 취직할 수 있다라고 해서 기쁜 마음으로 가서 기숙사 생활을 한 두 달 했는데 그 두 달 동안에 그 회사 직장 어, 선배에 해당되는 사람으로부터 받는 폭력과 이런 것에 결국은 이기지 못하고 투신을 했습니다. 음, 저는 뭐 이런 거에 대한 좀 구체적인 대책 같은 것이 대안 마련이 되는 거 없이 지금 이제 노동부가 오늘도 발표를 하셨는데 일학습 병행하는 거 확대하시겠다고. 그죠?
네. 일학습 병행 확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쨌든 고민은 있으셔야 된다는 거고요.
예.
일학습은 병행을 하시겠다는 의지는 충만하시니까 좋은데요. 그렇게 하는 것은. 문제는 아무리 좋은 제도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좋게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왜곡되고 굴절돼서 일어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사회가 그렇게 받아들일 자세가 안 되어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근절하기 위한, 이런 학생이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기 위한 안전한 상태에서의 일학습 병행이 가능하도록 돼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있는 제도로서는 직장 내 폭력 근절을 위한 제도 같은 것이 지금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지금 한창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었던 박창진 사무장, 대한항공의 사무장의 경우에도 복귀는 했습니다만 사실은 이래저래 그 괴롭힘을 어떤 방식이든지 업무량을 예전과 다르게 아주 많게 이렇게 줘서 견디지 못하게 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써서 어찌, 어찌 보면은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역시 제도적으로는 마련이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직장 내에서 보이지 않는 폭력들, 실질적으로 폭력을 쓰는 것도 있고 보이지 않는 왕따의 방식을 통해서 사람이 그 직장에서 견뎌내지 못하게 하는 것에 대한 제도 마련은 돼야 된다는 것 하나 하고요. 그렇게 좀 해주십사 부탁을 드리고요.
예, 작년부터 그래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포괄적으로 가학행위라고 해서 사업주가 폭력을 하는 건 저희 근로기준법에 처벌 규정도 있는데 동료 간에 이렇게 또 사업주와 의지 상관없이 이루어지는 직장 내 왕따 이런 부분도 하나의 가학행위 유형으로 봐서 어떻게 제도적으로 보완장치를 하면 바람직한지 예, 연구를 해서 대안을 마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해주시고요. 또 하나는 이 학생이, 김동준 학생이 저는 현장 실습을 나가지 아니하고 그냥 학교 생활을 했었으면은 자살하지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음, 제가 알기로는 우리 김동준 학생은 공채로 입사한 근로자로 알고 있습니다.
수습 기간이었죠, 수습.
마지막 졸업을 앞두고 씨제이에 갔는데 수습이었고 정식 직원은 아니었고요.
네. 그러니까
조금만 더 노력하면 정식 직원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고, 그 김동준 학생을 가장 괴롭혔던 것은 신입사원 중에서, 신입사원 중에서 가장 고참이었던 사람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조직적으로 그렇게 했겠죠. 그 조직 문화 자체가 신입사원 중에 뭐 고참쯤 되는 애가 인턴에 해당되는 애 네가 군기 잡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군대 문화 같은 것들이 실질적으로 현장에 많이 남아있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 존재한다는 것이고, 그것이 어느 날 갑자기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대한민국 노동 현장에는 그런 조직 문화가 있다는 것을 알고 대책을 세우셔야 될 것 같고요. 저기 지금 마지막 날 김동준 학생이 일월 이십일 날 아침 일곱 시에 그 회사 옥상에 올라가서 뛰어내렸는데, 뛰어내리기 전날 사실은 너무너무 힘이 들어서 자기 담임 선생님하고 문자를 주고받았습니다. 카톡을 이렇게 주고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음, 제일 첫 화면을 하나 보여주세요. 그거 앞에 거 보여주실래요? 두 개밖에 안 했나요? 이거는 음, 선생님한테 자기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카톡을 주고받는데 선생님이 안심을 시키죠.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내가 내일 그 회사에 인사과에다가 얘기를 할게. 그래서 네가 더 이상 힘들어지지 않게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아이는 뭐가 더 두려웠나 하면 선생님한테 사실을 털어놓고 나니까 나중에는 내일이 되면 저 그 트위터 내용을 보여주세요. 트윗 내용이 마지막 글이 이겁니다. 저는 너무 두렵습니다. 내일 난 제정신으로 회사를 다닐 수 있을까요? 내일 인사과에 나를 때렸다는 사실이 전해질 텐데 나는 과연 그 형의 반응을 버텨낼 수 있을까요? 자기 너무 힘들어서 선생님께 논의를 하지만 선생님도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회사에 얘기를 하면 그 회사 인사과에서 자기를 괴롭히고 있는 그 직원한테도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그 직원은 다시 나한테 그, 그 고통을 또 어떤 방식이든지 또 줄 텐데 내가 과연 그것을 견뎌낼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얘는 밤새 그렇게 해서 아무 잠도 못 이루다가 밤에 그 트위터에다가 새벽에 이거 남기고 새벽에 자살을 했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것이
정리해 주세요. 예, 일 분.
이 건이 결국 이 아이가 이 직장을 가지 않고 이 일을 맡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그냥 열심히 공부 이렇게 해서 이 직장이 아닌 다른 자리를 찾아볼 애인데 여길 가서 이런 고통을 당해서 결국 자살이라고 하는 극단적인 상황에 이르렀는데, 이게 지금 근로복지공단의 질병판정위원회에서 아주 병리학적으로 이 의사들이 논의를 하고 있어요. 얘는 사전에 그 과거에 정신과 치료를 받은 그게 없기 때문에 업무상 질병 산재 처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대한민국의 근로복지공단이 이런 식으로 업무 처리를 한다라고 하면 왜 존재하는지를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주 작은 것에 얽매여서 사실은 큰 것을 다 놓치고 있는, 장관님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질병판정위원회 전문가들이 의견을 모아서 아직 판정 안 한 거죠? 예, 지금 조사 중에 있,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황을 다 종합적으로 판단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앞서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직장 내 왕따나 이건 동료 간의 폭행이 그 예방될 수 있는 장치는 저희들 나름대로 지금 가학행위에 관련 유형 또 국제적인 어떤, 어떤 또 선행적인 어떤 제도 이런 걸 보아서 장치를 마련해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장치를 마련하시면 저희 위원회에다 보고를
네, 그러겠습니다.
예, 한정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심상정 의원님.